오늘의 주제는 공부의 필요를 깨우치는 게임을 만들면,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컨셉과 구체적인 방법 제시하기. 음, 게임 오프닝이라고 해야 되나? 네, 게임 오프닝. 게임 시작했을 때 카툰이나 애니메이션 형식의 영상이 나오며 무엇 하나 공부한 적, 심지어 본인이 즐겁게 즐겼던 무언가 하나에도 더 몰두하고 공부를 해야겠다는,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적이 없는 캐릭터 주인공이 나오며 자신의 모습에 환멸을 하며 비극적인 상황에 다다른 내용을 보여주고, 어, 이 게임이라도 끝까지 마무리 짓지 못한 당신이 어? 음, 음, 이, 뭐 아무튼 어, 이 게임이라도 끝까지 마무리 짓지 못한 당신이 적어도 다른 무언가는 끝을 맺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 게임의 주인공처럼 본인의 삶이 아닌 더 살아갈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무언가를 점점점점 이런 문구가 나오며 삶의 무기력함을 이겨내지 못해 죽음을 택한 주인공이 환생을 통해 다시 태어난 상황의 시점으로 게임이 시작되고, 공부는 노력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노력 또는 공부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는 주인공의 뭔가 감동적인 스토리? 어, 아무튼 스토리 방식, 스토리 진행 방식의 게임으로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간접적으로나마 주인공이 전생과 현생의 사이에서 자신의 부족함이 무엇이었는지 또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에 관한 스토리로 전생과의 자신과 점점 달라지는 내용을 그린 게임을 만들면 재미와 유익함까지 챙길 수 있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임을 한 달 이내에 완수하지 못하면 다시 게임에 접속했을 때 배드 엔딩으로 어, 다시 시작해야 된다거나 갑자기 플레이어에게 뭐 질문을 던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플레이어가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과정에서 무언가를 깨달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들이 무언가를 깨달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들이 들어가면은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 아니면은 뭔가 이제 뭐 아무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